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십팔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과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리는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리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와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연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의 앞에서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제사장의 직무와 이 레위인들의 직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그들의 사명과 사역에 대한 그 범위의 제한, 어떠한 것을 어떻게 담당해야 되는 것이 너희들의 몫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해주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신의 직무에 합당하지 못하고 그것에 성실하게 행하지 못할 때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인들에게 다시 한번 너희들의 사역과 너희들의 어떤 분배들을 나누어주는 것들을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나고 너희들의 사역과 너희들의 그 일들이 그 사명이 어떻게 행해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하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문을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맡겨지고 너희들에게 주어진 사역과 직무를 다하라. 그 다하는 것이 너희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되는 것이 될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역과 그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소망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결정적으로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원동력은 자신에게 주어지고 자신에게 은혜가 있었던 것에 대한 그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남의 것이 더 커 보이고 남의 것이 더 중요하게 보이게 되는 순간 그들에게는 불평과 원망이 있었고 그 불평과 원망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 진영 가운데 임하여지게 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레위인들과 제사 아론의 자녀들에게 이 직분과 직무를 이야기하실 때 조금 특별히 사용하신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무엇으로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선물로 주어 회막일을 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레위인들이 회막 중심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것들을 맡기신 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선물로 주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떠한 조건과 여건이 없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그냥 주신, 그냥 은혜로 주신 선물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 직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와 네 아들들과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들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무엇으로 주었다고 말씀합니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아론의 자손들도 또한 레위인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역과 사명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만, 그들만 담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특권이자 그들의 권세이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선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들이 이와 같은 직무를 다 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어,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 리더들 제사장들과 그 다음에 그 회막일을 섬기는 그 레위인들, 그러니까 즉 하나님과 밀접하게 관계되어져 있는 사역들을 감당하는 자들이 그 직무를 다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온 회중과 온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좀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우리에게 제사장 직분으로 세워주신, 우리가 또 만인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공동체나 우리의 교회나 우리가 어느 공동체 어느 집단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그 직무를 감사함으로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형통함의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 공동체 가운데 흘러 넘쳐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신 사명들을 믿음으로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에 엎드려지거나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또 다른 누군가를 향한 불평과 원망이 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 그와 같은 것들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직무를 주셨습니까? 그 직무와 사역을 감당할 때 인간의 마음, 사람의 마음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쁨과 감사로 이것들을 감당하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인 것을 기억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팔 절 이후에 보면 이제 제사장들의 몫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무엇을 취할 수 있고 어떤 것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이 너희에게 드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들이 이 제사장들의 몫이었는데, 오늘 말씀의 중간에 보면 참 중요한 구절이 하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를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어떠한 자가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정결한 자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것을 그들의 몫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정결한 자만이 그것을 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십팔 장 초반부의 말씀과 지금 이 제사장들의 몫을 좀 연결지어서 이야기하면, 정결한 자가 먹는다라는 것은 어떠한 자가 정결한 자인 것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그 직무를 기꺼이 잘 감당하는 자가 정결한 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정결하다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깨끗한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직분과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이 어찌 보면 이 제사장들이 감당해야 될 정결한 삶이었고 그들의 믿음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은혜의 허락, 축복의 허락을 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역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직무를 정결한 마음, 정직한 마음, 성실한 마음으로 잘 감당하는 자들이 그것을 먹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되게 중요한 말씀들이 거론이 됩니다. 십구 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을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조금 특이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냥 언약은 언약인데 그냥 소금 언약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과거의 시대 때만 해도 소금이 되게 중요한, 지금은 되게 흔하지만 그때는 소금이 되게 비싸고 귀한 것이죠. 근데 이 성경에 쓰여졌던 이 시대는 그 소금의 귀함이 얼마나 더 귀중했겠습니까? 쉽게 얻을 수 있는 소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소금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만큼 정결하고 고귀하고 특별히 변하지 아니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고 있는 게 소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준 모든 제물들을 가지고 너희들 영구한 몫으로 너에게 주는데 이것이 내가 너에게 준 영원한 언약의 약속이다라고 하면서 너희들의 직무와 너희들의 사역과 너희들의 정결한 삶을 통하여 그것들을 잘 감당할 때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영원한 언약의 약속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십 절에 더 중요한 말씀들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땅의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아론의 자손들은 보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다른 지파들은 다 땅의 기업을 받았는데 이들은 땅의 기업을 받지 못합니다. 분깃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누가 너의 땅이고 누가 너의 분깃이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자체 그 한 분이 너희의 땅이고 너희의 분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땅에 보이는 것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의 직분과 사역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해질 때 나 여호와 하나님 너희들이 너희가 너희들의 땅이 되고 너희들의 기업이 되는 것이니 다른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맡겨주신 그 직무와 사역들을 온전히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론의 자녀들과 또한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던 자들, 또한 성막 일들을 감당했던 이 레위인들에게 주신 사명이 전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다 직무와 사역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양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성도들을 모여서 교회를 이루게 하셨을 때 우리가 그 공동체, 즉 주님의 몸을 이루고 주님의 몸을 세우는 교회를 이룰 때 우리에게 주신 사역과 사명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절대로 실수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절대로 내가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명령과 그 기준의 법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교회, 주님의 땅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는 그 어떠한 분깃, 그 어떠한 것을 기업을 얻을 것을 마음에 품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그 하나님 자체 한 분이 나의 기업이요, 나의 분깃이요, 나의 땅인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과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과 사역들을 놀랍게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주시고 나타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간다라는 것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땅이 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우리 가정이 품어야 될, 또 우리 각자가 품어야 될 진짜 믿음의 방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주님의 교회를 온전히 이루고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함에 의미 있어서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직무와 사역들을 기쁨과 감사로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과 감사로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들을 그 정결한 자만이 먹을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와 같은 사명들과 사역들을 감사함으로 잘 지켜나갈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주시는 그 모든 은혜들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오늘도 주님이 나의 기업, 나의 분깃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그 하나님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분깃이요, 우리의 기업이요, 우리의 땅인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믿음의 공동체가 무엇인지, 진짜 믿음의 가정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러한 삶 되기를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직장과 일터 어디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희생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셔서 남을 이롭게 하고 남을 세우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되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과 사역들을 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셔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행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귀한 교회, 귀한 공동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많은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와 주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간구할 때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응답이 있는 귀한 기도 제목과 기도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기도하고 또 회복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그 질병에서 빨리 회복되어지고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